새 집으로 갑시다. 슝. 나, 나, 나. 안 때려. 자, 오, 마중 나왔어. 꺼내줄까? 저.
달마는 아닌 것 같은데 다른 애들보다 점이 좀 쉬한다. 아! <laughs> 어머머머머. 이거 약간 사물에 대한 집착이 있는 것 같아요. 이쁘니? 오늘 점프 되게 많이 한다. 일로와. 그치. 어이 잘한다. 어이 잘한다. 이렇게 꼬리가 없는 애들을 크레구리라고 하는데 처음에는 크레구리가 뭐지? 뭐의 줄임말일까 궁금했는데 알고 보니까 개구리 같다고 해서 크레랑 개구리를 합쳐서 크레구리라고 하더라고요. 귀엽죠? 크레구리. 우와, 용파야, 너 다쳐. 너 침대라서 망정이지. 너 그러고 다친다. 일로와. 일로와. 올라와. 왜 이래? 일로 오세요. 올라오세요. 그렇지. 하트다, 하트. 옆구리에 하트. 어디 한번 점프해보려고. 오고고고고고. 야, 내 몸에는 안 돼. <laughs> 암컷이고요. 이제 한 살 넘었을 텐데.
밥도 잘 먹고 똥도 제일 잘 싸요. 오오! 왜 자꾸 점프를 하네, 이 친구가? 응? 가만히 있지 못하네. 우당탕탕 소리가 나는데 항상 보면 범인은 용파. 백업 다 떨어져 있고 엄청 활동적인 아이예요. 또 또 또 점프하려고. 무슨 생각해, 용파야? 무슨 생각해, 용파야? 이쁘니? 오! 자꾸 카메라 위로 점프를 하네, 이 친구가. 귀여워. 또 점프하려고 째려보는 거 봐라. 무서워라. 저 눈빛 봐. 우와. 안돼, 안돼. 용파야. 어휴. 자, 내려줄게. 내려가봐. 이리 와봐. 싫어? 싫어. 귀여워. 귀여워. 이쁘니? 내 집에 갈까? 집에 갈까? 집에 갈까? 오, 오, 너 다쳐. 너무 찍기. 알았어, 알았어. 자.
바이바이.